네, 안녕하십니까. 최저입니다. 오늘은 갑작스러운 선물이 도착을 했는데요. 바로 이게 거의 신제품 같은, 네, 어쨌든 전설 스타터 세트 솔라게, 솔라가, 솔가레오 지엑스 루나아라 지엑스 카드 딱 도착했는데요. 과연 여기는 솔가레오랑 얘는 꼭 하나는 꼭 있고요. 그 다음이 지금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지엑스 이렇게 딱 두 개씩 솔가레오 지엑스랑 루나, 루나라 지엑스 각각 나왔고요. 여기는 이건 또 새로 또 스타터 세트니까 또 나왔군요. 자, 처음엔 그냥 기본 에너지, 또 기본 에너지. 뭐 처음엔 다 기본 에너지예요. 다 기본 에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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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무생 에너지, 뭐, 뭐, 포켓몬아 어디 있냐, 포켓몬아 어디 있냐, 포켓몬아 어디 있냐, 포켓몬아 어디 있냐, 포켓몬, 포켓몬, 포켓몬 나와라, 모나, 포켓몬아, 포켓몬아 나와라, 포켓몬아, 포켓몬아. 아, 오! 나왔어요. 일단은, 어, 실버디, 실버디 두 장이 나왔고요. 실버디 두 장. 아, 그리고 솔가레오랑 이거 아직 여기다가 놓고, 타임널, 타, 타임널, 그래, 타임널 두 장이랑 또 타임널이 나왔네요. 뭐 또 타임널이 나왔고, 이번에 얼룩이, 얼룩이, 얼룩이 좀 이상하다. 입체트, 입체트 나왔어요. 그리고 코스모, 코스모, 어, 코모, 코스모그랑 코스모이 또 나오고, 또 코스모그가 또 나오고, 그다음에 코스모그가 또 나오고, 또 코스모그가 또 나왔어요. 오, 뮤츠도 있어요. 뮤츠. 뮤츠. 그리고 이런 데 있어요. 뭐 벌써 끝나면 좀 아쉬우니까 야, 오! 이게 뭐지? 오, 무슨, 뭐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. 와, 신기해. 그리고 요건 또 스타터팩이라고, 요런 거, 요렇게 딱, 이런 비슷한 거 딱 사면, 아, 여기 뭐가 나오는지 다 적혀 있구나. 이걸 보고 그랬구나. 그렇고, 그렇고. 자, 그럼, 이게 뭐 있냐, 이게 뭐 있냐면, 이게 배틀장이랑 뭐, 이렇게 다 있어요. 뭐 사용설명서도 뭐 있고. 네, 혹시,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니까, 포켓몬카드 안 하시는 분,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드릴게요. 보통 요렇게 생긴, 이렇게 생긴 박스를 사시면 배틀장을 하나 줘요. 예, 요, 오. 배틀장을 받자마자 찢어지는, 찢어지는 건 아니겠죠. 아주 이거 대단한 거예요. 보세요. 자, 보시죠. 좀 크니까 또 요렇게 편하, 편하게 보시라고 준비했습니다. 보세요. 이렇게 되게 커요. 그리고 여기다가 하는 어떻게 하는지도 좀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용설명서입니다. 사용설명서에는 일단은 이렇게 이런 설명이 또 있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나와 있고, 또 요 포켓몬카드 종류와 보는 방법, 뭐 이렇게 다 설명이 다 되어 있고요. 고요. 제가 없는 여기서 포켓몬카드 하나 찾아볼까요? 저 요거 하나, 없- 요거 없는 걸로 아는데. 요거, 요거, 요거. 그리고 또 냐오볼 있는 것 같고, 얘는 없는 것 같은데, 얘. 이 아이. 이 아이 없는 것 같은데. 나 얘는 없다. 나 얘 없다. 오늘 이거, 이거 오늘 생겼고. 똑같은 건가? 똑같은 건 아닌 것 같고요. 어쨌든. 근데 저는 뭐 지엑스가 잘 나온다 그래서, 그래서 뭐가, 뭐 림피아 지엑스, 뭐 피카츄 지엑스, 뭐 라이츄 지엑스 뭐 이렇게 나오는데, 뭐 이렇게 이게 바로 기본 에너지입니다. 이 기본 에너지는 이렇게 같은 습성이 있는 데서 넣으면은 딱 이렇게 딱 넣으면은 에너지가 찬다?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어?
어, 특별한 효과를 가지고 있대요. 또 그리고 대전을 하기 전에 네, 준비물, 동전 한 개, 뭐 이런 게 있는데 다 이런 것들은 초보자들은 해도 좋아요. 원래는 그냥 이렇게 딱 두 개가 그냥 딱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딱 놓고 싸워도 상관은 없는데 어, 일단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처음에 이렇게 생긴 설명서 있는 걸로 하나 사서 하시는 것도 좀 좋은 것 같네요. 대전을 하는 준비예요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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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저도 아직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또 있어요. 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또 좀 있고. 어, 나 얘 없는 것 같은데? 얘, 얘, 얘. 요 아이요. 이 아이. 어? 동전 던지는 방법. 이거 저도 몰라요. 아, 누가 이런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동전 같은 거 던져서 앞면 뭐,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. 뭐, 가, 뭐 내기할 때 동전이 나와서 앞부분 하면 누가, 앞부분 하면 그 내가 이렇게 해서 뭐 사주고 뭐 그런 것도 있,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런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이런 대전 방법도 있고 이렇게. 오, 라프라스 지엑스다. 라프라스 카드가 없는데 나 아마 나올 빼미도 없을걸요? 저는? 어, 일단은 이런 것도요. 이거는 정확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정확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요 박스 있는, 있는 걸 또 쳐서 지엑스 카드를 뭐 또 얻든가 뭐 또 다른 새로운 카드를 좀 얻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도 좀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초보자들 위해서 알려주시는, 알려주는 건데 이 지엑스 카드가 좋아요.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는데 여러분들 그 씨피가 좀 낮고 공격력이 좀 강한, 씨피가 좀 낮고 공격력이 좀 약한 놈들은 좀 안 좋고 씨피가 좀 세고 이렇게 딱 세고 공격력이 강하면 또 좋은 걸로 저도 아는데 뭐 어쨌든 이렇게 이것도 주-, 중요하겠죠? 그러면 초보자들한테. 그리고 아까 여기서 나와서 네, 이렇게. 그리고 지엑스 카드는 따로 이렇게 쏠, 뭐 예를 들어 누구누구 할 때 딱 이렇게 딱 지엑스라고 딱 써 있어요. 초보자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. 됐고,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이걸 알았냐면 예전에 제가 문방구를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요런, 이런 게 딱 팔더라고요. 그래서 갖고 싶어서 딱 인터넷에서 주문한 거예요. 솔직히 정확히 말하면은 선물이 아니라 <laughs> 진짜 주문했어요. 선물이 올 일은 없잖아요. 제가 주문하지 않는 이상. 근데 둘 다 코스모움에서 다 진화했대요. 얘네 둘이. 신기 또 하네. 또 한 번 더 신기 신기. 그럼 제가 다음 편에는 뭐 포켓몬고나 또 클래시로얄이나 뭐 마인크래프트나 뭐 아무거나 또, 또 제가 원하는 거 하나 또 올려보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